예, 방금 소개받은 한국선급의 김진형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앞서 이제 여러 연사님들이 발표하신 그 CO2 운송선과 다르게 선박에서 직접적으로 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그 CO2 캡처 기술을 적용하는 부분에 대해서 내용을 말씀을 드리고, 현재 IMO 온실가스 규정상에서 이 부분이 어떻게 반영이 되고 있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플로어에서 그 시동항선 참석자 분께서 1세션에 이제 질문을 좀 하셨는데요. 그 부분 제가 일단 먼저 오늘 제 발표 주제하고 이제 관련이 돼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선박에서는 그 CO2 포집 부분을 육상처럼 90% 이상의 포집을 하는 궁극적인 감축 수단으로 검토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LNG 플러스 알파 기술로 과도기적인 그 중기 이제 감축 목표 뭐 40% 감축을 하기 위한 기술로 이제 지금 고려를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선박의 그 스케일을 이제 좀 최적화를 해서 설치하는 그런 부분을 검토를 하고 있고요. 결론적으로는 현재 기준에서는 선박의 CO2 포집 기술을 적용을 해서 감축을 하더라도 EEDI나 CII 규제상에서 감축량으로 인정받을 수 없는 제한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발표 내용에서 좀 더 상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다들 잘 아시다시피 2018년도에 IMO에서는 그 선박의 탈탄소화를 실현하기 위한 비전 하에 여러 가지 이제 감축 목표, 그리고 그 감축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단기, 중기, 장기 조치를 포함한 IMO GHG strategy를 채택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제 strategy에 따르면 에너지 효율 기준으로는 2008년 대비 2030년까지 40%, 그리고 2050년까지 70%를 감축을 하고, 온실가스 총량 기준으로 2050년까지 50%를 감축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수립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 strategy를 채택할 때 5년 후인 2023년까지 해당 이제 여러 가지 규제의 시행 내용을 점검을 해서 이 감축 목표를 더 상향 조정을 할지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검토를 하기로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지금 여러 이제 그 IMO 회원국들이 이 상향 조치 부분에 대해 의견을 지금 제시를 하고 있었고요. 뭐 소위 이제 선진국이라 하는 이제 그쪽 그룹에서는 50%가 아니라 2050년부터 이미 100%로 상향 조정을 해야 된다라는 이런 이제 강력한 주장도 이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앞으로 이제 나오는 선박 온실가스 규제는 갑자기 뭐 이렇게 IMO에서 이야기가 돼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 중장기 전략인 IMO GHG Strategy에 따라서 전부 이제 계획을 가지고 앞으로 이제 규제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이제 내년부터 시행될 EEXI, CII도 요 전략의 단기 조치에 포함이 되어 있고 그 타임 스케줄에 맞게 지금 이제 논의가 완료가 되어서 내년부터 시행이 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클락슨에서 전망한 2050 탈탄소화, 그 선박 탈탄소화 시나리오인데요. 요 부분을 보시면 이제 결국에는 2050년 대비 50% 감축을 어떻게 할 거냐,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인데, 뭐 1번부터 이제 4번까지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여기에는 대체 연료 부분도 있고, 근데 이제 상단에 표기가 되어 있듯이 이 시나리오에는 CCS 내용은 이제 포함이 되어 있지 않은 시나리오입니다. 근데 아까 그 GHG Strategy 말씀을 드렸다시피 50%가 아니라 70%, 100%가 됐을 때는 현재 나와 있는 기술로만으로는 감축을 목표를 달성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CCS와 꼭 CCS가 아니라 CCS와 같은 어떤 혁신적인 선박 온실가스 감축 기술이 필요한 부분이고, 추가로 이제 대체 연료 부분이 이제 아주 많이 얘기들이 되고 있는데, 선박의 대체 연료를 적용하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이제 도전 과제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이 해결되지 않는 이상은 대체 연료는 선박에서 현실적으로 쓸 수 없는 연료이고, 그때까지 해운에서는 그러면 온실가스 감축을 하면 할 수 없느냐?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기 때문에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어떤 대체 기술이 이제 필요한 상황이고, 그 중에 하나로 이제 선박 CCS 기술이 하나의 대안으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아까 앞서 이제 1세션에서 탄소 포집 기술이나 뭐 그런 부분을 이제 설명을 해주셔서 제가 넘어가도록 하고요. 일단은 그 선박에서 고려하고 있는 탄소 포집 기술은 그 연소 후 포집 기술, 그리고 분리 기술 중에는 흡수 기술을 이제 가장 대표적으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소 후 포집 및 흡수 분리 기술을 이제 토대로 가장 기본적인 카본 캡처 기술 구성도를 이제 보여드리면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그 엔진 배기가스에는 이제 그 NOx, SOx 같은 이제 불순물들이 많고, 그는 그 이산화탄소 포집률을 이제 낮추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처리할 수 있는 전처리 과정이 이제 일단은 필요하고, 포집을 할 때는 이제 그 배기가스 온도가 이제 낮아야 포집 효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quench tower에서 그 부분을 수행을 하고, 그 수행이 된 이제 배기가스는 흡수탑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흡수탑에서 흡수제가 이제 뿌려져서 CO2를 이제 머금고 배기가스 이제 그 나오면 이제 CO2가 이제 제외된 클린한 이제 그 배기가스는 밖으로 이제 배출이 되고요. CO2를 머금으면 이제 흡수제와 CO2가 이제 같이 결합된 부분은 탈기 장치로 이제 넘어가서 그 부분에서 이제 열 고온에서 이제 그 CO2 가스와 흡수제가 이제 분리가 가능합니다. 그 부분을 이제 reboiler에서 열원을 이제 공급을 해주고 그걸 분리를 시키면 흡수제는 재생 공정을 통해 가지고 다시 이제 흡수탑으로 넘어가고요. CO2는 이제 응축기나 이제 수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응축기나 드라이를 통해서 이제 수분을 제거를 해서 최종적으로 뭐 스토리지를 시키거나 이런 쪽으로 연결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선박 CCS 프로젝트들이 상당히 이제 많이 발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이제 일본 교통성 지원을 통해 가지고 K라인과 미츠비시 중공업 등이 이제 CC 오션 프로젝트라는 것을 수행을 하고 있고요. 아민 흡수법 기반으로 이제 그 해상 실증 테스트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scrubber 제조사, 이제 엔진 제조사인 그 바칠라에서는 풀 스케일로 지금 이제 scrubber base의 그 CO2 캡처 기술을 해상 실증 테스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EU에서는 이제 그 LNG 추진선에 적용을 하는 아민 흡수법 기반의 LNG 추진선에 적용하는 그 선박 CCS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DecarbonICE라는 이제 프로젝트는 그 이제 그 CO2를 이제 그 분리하는 기술 중에 흡수 흡착법이 이제 대표적이지만 뭐 이제 극저온 분리법이 또 있습니다. 그거를 이용을 해서 포집한 CO2를 드라이 아이스로 만들어서 해상에다 이제 버리겠다. 요런 이제 그 좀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지금 수행을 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말씀드릴 거는 이제 저희 한국선급에서는 그 이제 우리나라 조선 3사에서도 이런 이제 선박 CCS 프로젝트들을 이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NG 선박이 이제 우리 조선소에 지금 단기적으로 아주 이제 그 수익을 이제 갖다 주는 효자 상품인데, 이제 온실가스 규제가 강화됨으로써 LNG 추진선이 온실가스 감축 효과 측면에서 조금 이제 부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한 플러스 알파 기술을 접목하지 않는 이상은 우리의 이제 주도권을 이제 다시 또 강구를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선 3사에서는 일단 그 LNG 플러스 알파 기술로 선박 CCS 기술을 하나 이제 그 중에 하나로 이제 고려를 하고 있고, 하지만 앞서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IMO 상에서 이거를 반영을 할 수 없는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해결을 이제 저희 KR 쪽에 같이 이제 요청을 했고, 지금 이제 IMO 쪽에 그거를 이제 풀기 위해 가지고 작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드리면 이제 그 1번이 이제 EEDI, EEXI, 그러니까 그 선박의 설계 파라미터를 가지고 계산하는 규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복잡한 수식상에서 이제 감축할 수 있는 요소를 분류를 하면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게 결국에는 그람 CO2 per ton mile, 그러면 분자의 그 연료 사용량으로 계산되는 엔진 출력이나 이거를 줄이거나 아니면 분모의 capacity를 올리거나 그 속도를 이제 올릴 수 있는 그런 이제 어느 인자 그 분자 분모상의 그 인자를 고정을 하고 다른 인자를 이제 올리거나 낮출 수 있는 그 대표적인 게 뭐 hull 그 최적화라든지 뭐 그 뭐야 저마찰 도료 이런 기술들이 하나 이제 그 카테고리에 해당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선박에서 사용하는 전기 생산을 이제 대체할 수 있는 폐열 회수 장치라든지 이런 기술이 또 하나의 카테고리를 차지합니다. 그 다음은 선박의 추진력을 대체를 할 수 있는 rotor sail이라든지 뭐 air lubrication이라든지 이런 기술들이 결국에는 한 카테고리고, 결국에는 제가 말씀드릴 거는 어떤 부분에서도 현재 계산식에는 선박 CCS로 인한 감축량을 계산식에 넣을 수 있는 인자가 없다. 그 말은 EEDI, EEXI에서 CO2 선박 CO2 포집으로 인한 감축량을 계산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박의 실제 운항 데이터를 토대로 이제 그 규제를 하는 CII 규제, 이 부분에서도 현재는 이제 결국에는 연료 사용량 곱하기 배출 계수 나누기 뭐 deadweight 곱하기 운항 거리로 계산이 되는데, 여기에서 CO2 포집을 선상 CO2 포집을 한 양을 넣을 수 있는 인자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계산을 할 수가 없는 거고, 근데 이제 최근에 선박에서는 이제 기존의 EEDI, EEXI, CII는 소위 이제 선박에서 사용하는 연료의 사용 단계에서 배출되는 배출량만 산정을 하는 그거를 이제 tank to wake라고 합니다.
그 기준의 규제인데 최근에는 이제 대체 연료들이 나오면서 이 연료의 생산 단계의 배출량도 같이 고려를 해 그 책임을 져야 된다 해서 well to wake 기준의 배출량 산정 방법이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뭐 그 부분은 이제 뭐 gray 수소, 뭐 green 수소 간의 그 격차를 이제 두기 위한 뭐 백그라운드가 있긴 한데요. 지금 well to wake 기준에서 지금 작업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게 LCA 가이드라인이라는 거를 지금 IMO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LCA 가이드라인에 보면 요 tank to wake 계산식에 선박 CCS 부분을 제외를 할 수 있도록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설명드린 내용을 정리를 해드리면 tank to wake 기준의 규제에서는 선박 CCS 기술을 포함이 안 돼 있고 well to wake 기준에서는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IMO 규제 전반적인 상황에서 불일치 사항이 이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이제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이미 MEPC 76차에 이 tank to wake 기준인 EEDI, EEXI, CII 규정상의 선박 CCS로 인한 감축량을 인정을 해달라는 제안 문서를 이제 제출했고, 요번 이제 그 마무리된 MEPC 78차 회의 결과에서 future session에서 이 선박 CCS에 대한 논의를 지속을 하겠다. 그래서 관심 있는 회원국이나 NGO에서는 의제 문서를 제출해라 라고 이제 결론이 났습니다. 고전 사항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 저희 이제 대한민국 정부가 제출한 요 사항에 대해서 유럽을 중심으로 한 IMO 회원국에서는 선박 CCS 기술의 개발이 발전 이제 수준이 좀 premature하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 반영할 수 없다라고 이제 거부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LCA 가이드라인 자체가 주도를 하는 게 EU 그룹이거든요. 그러니까 EU 그룹은 무탄소 대체 연료로 최대한 빨리 전환을 하는 pathway를 원합니다. 근데 CO2 선박 CO2 포집 기술을 이제 반영 인정을 해주면 그 pathway로 가는 과정이 지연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좀 입장 차이는 현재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MEPC 78차에서 추가적인 이제 그 논의를 진행하기로 결정이 되었고, 이번 12월에 개최될 MEPC 79차에 후속적으로 대한민국 정부에서 의제 문서를 제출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IMO 규제 간에 이 선박 CCS에 대한 이제 불일치성, 그거를 해소를 해야 된다. 그리고 IMO 규정은 goal based measure지 특정 기술을 사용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없게 할 수 있는 규정으로 이제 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조선 3사에서 여러 이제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뭐 유럽에서 선박 CCS 기술이 좀 premature하다라는 얘기들도 있어서 우리 조선 3사에서 수행한 내용들에 대해서 information 문서까지 같이 제출을 하는 걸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결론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뭐 IMO에서 이 규정이 이제 받아들여진다고 해서 선박 CCS 기술을 바로 이제 적용을 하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를 하기 실현이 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되는 이제 도전 과제들이 많은데요. 뭐 지금 말씀드린 IMO 규정상의 해소가 이제 첫 번째로 필요하고, 두 번째는 결국에는 그 선박 CCS 설비를 이제 선내에 설치를 하고, 그리고 그 포집한 CO2를 저장할 수 있는 저장 탱크를 설치를 하게 되면 선박의 결국에는 고유적인 목적은 다량의 화물을 한번 이제 운송을 해서 그 운송비를 이제 최저 절감을 시키는 목적이 있는데, 이런 이제 부가적인 사항으로 결국에는 아주 중요한 그 화물 적재 그 space penalty가 이제 발생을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 부분을 이제 어떤 기술 발전을 통해서 극복을 해야 이 경제성이 이제 확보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그 선박 CCS 기술 시스템을 이제 선내에서 운용을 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또 드는 이제 에너지 페널티가 발생을 할 겁니다. 그 부분도 이제 최소화하는 기술 개발이 이제 필요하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게 선박에서 아무리 CO2를 이제 포집을 해도 아까 뭐 여러 의견들도 있었는데요. 결국에는 항만에 하역을 시켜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선내에서 처리를 하거나 뭐 해상에다가 투기를 하거나 이거는 기본적으로 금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선내에 저장을 임시적으로 했다가 항만에다가 이제 하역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하역을 할 수 있는 항만 인프라가 이제 구축이 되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은 결국에는 그 CO2를 영구 저장을 하거나 활용을 하는 그 활용처까지 운송을 할 수 있는 인프라가 같이 이제 수반이 되어야 완전한 선박 CCS 기술에 대한 value chain이 구성이 되어서 이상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